아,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 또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분노들 잘 조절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 접하셨겠지만 충격적인 사건이 또 일어났습니다. 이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 차남이, 작은 아들이 음, 이 도박장을 들락날락 하면서 빚을 진 것 같습니다. 한 팔천만 원 정도 사채를 써서 그것을 또 어머니께 갚아달라고 요구를 했는데 네, 어머니가 그것을 갚아주지 않고 여러 가지 뭐 일이 있었겠죠. 그래서 화가 나서 그 형은 아직 미혼이어가지고 장가를 안 가고 어머니랑 같이 사는 것 같은데 그 아들이 어머니하고 형을 죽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 그 사건을 이렇게 보면서 어, 정말 충격적인 일이다 라는 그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상황을 이렇게 보니까는 성경에 가인과 아벨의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이 아벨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냈고 가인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냈는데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지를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아벨의 제사를 받았는데 이 가인이 그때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고 화가 나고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그 분노가 일어남으로 그것을 참지 못하고 이 가인은 그 아우 형을, 아니, 그 아우 아벨을 돌로 쳐 죽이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최초의 살인 사건이 바로 이 가인인데 그 사건을 분석해 들어보면 가인의 그 마음속에 무엇이 있었느냐? 분노가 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모든 사람에게 죄의 그러한 속성들이 이어받게 되고 물려받게 되었는데 그 죄의 속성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분노라는 것입니다. 분노. 화가 나는 것이죠. 신경질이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미국 드라마 예전에 있었던 건데 두 얼굴을 가진 사나이라고 하는 그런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헐크가 갑자기 이 사람은 평상시에는 잘 생활을 하다가 뭔가 좀 과학자였는데 뭔가 문제가 일어나서 화가 나면, 화가 나면 헐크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도 여러분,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안에도 알게 모르게 나에게 어떤 부분을 건드리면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그러한 분노와 화가 나는 그러한 요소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만 화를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도 화를 낼 수 있고 분노할 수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또 나 자신에게 그 분노를 표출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노가 생기는 이유들이 많이 있겠죠. 지금 현대는 여러분 무한 경쟁 시대라고 합니다. 무한 경쟁 시대라고 하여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이 경쟁에 뛰어들어서, 특히 우리나라 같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요, 자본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알게 모르는 전쟁이 우리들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뭔가를 열심히 해야 되고 뛰어야 되고 일하지 않으면 살기가 힘든 그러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알게 모르게 여러분 경쟁을 하다 보니까 마음속에 이 분노와 뒤처졌을 때 앞서가는 사람들을 또 부러워하는 마음과 시기하는 마음과 또 질투하는 마음과 그 미움과 증오가 알게 모르게 우리 마음속에 다 내재해 있습니다. 여러분, 분노를 참지 못할 때 생기는 일들이 얼마나 세상에 많은지 모릅니다. 어떤 목사님은 목회를 잘 하시다가 한번 너무 화가 나서 그 분노를 참지 못하셔서 목회를 망치는 분을 보았습니다. 너무나 화가 나서 아, 남 얘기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목사님도요, 인간이기 때문에 화가 나면은요, 아, 이것을 뭐 어떻게 막 할 줄 몰라. 자기가 일어난 그 감정을 어떻게 할 줄 몰라서 모든 성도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강단 앞에서 강단에서 그 분노를 표현했을 때 한 교회가 한 번의 분노로 수십 년 동안 노력하고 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부모 형제 간의 여러분 분노 때문에 부모가 자식 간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수도 없이 듣고 있습니다. 오래된 친구들 여러분 말 한마디와 분노 때문에 참지 못하는 화 때문에 오래된 그 우정이 순식간에 깨어져 버리고 절친한 친구가 원수로 변하는 그러한 모습도 보았습니다. 분노를 참지 못해서 부부가 싸움을 하다가 집안에 있는 모든 물건을 막 집어 던지고, 여러분 티비를 집어 던지고 컴퓨터 집어 던지고 막 밥통을 집어 던지고, 나중에 남는 것은 아무것도 경제적인 손실. 어떤 사람들은요, 화가 나면은요 술을 먹고 가다가 그냥 차 있으면은 차를 갖다가 막 발로 뻑뻑하고 백밀러를 막 부러뜨리고 유리창을 깨뜨리고. 여러분, 경제적인 손실이 분노 때문에 일어나는 것은요, 인간관계를 다 파괴하고 경제적인 손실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인생을 손해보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분노입니다.
여러분, 분노가 일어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 이 부모와 형을 죽인 그 사람, 자기 생각에는 여러분 부모가 또한 십억 정도의 재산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자기가 이렇게 해도 줄 줄 알았는데 어머니가 주질 않으니까 화가 나가지고 그랬는지. 여러분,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 분노가 일어나고 화가 납니다. 현대인들이 여러분 살아가면서 내 생각대로 되는 일이 얼마나 있습니까? 내 생각대로 되는 일보다는 사실 생각대로 안 되는 일이 더 많이 있습니다. 더 많이. 분노가 일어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시기하고 질투날 때, 나보다 조금 앞서가는 사람들 보면은요, 이웃이 잘 되면, 이웃 사촌이 잘 되면, 땅을 사면 여러분 막 칭찬해주고 좋아해야 되는데 배가 아픈 것이 현실입니다. 나보다 잘 되면, 나보다 다른 자녀들이 잘 되면, 나보다 친구들이 잘 되면 부러운 마음이 우리 안에 다 누구나 있습니다. 목회자들도 이렇게 모이면은요, 목사님들도 좀 잘 되는 교회 있으면은요, 막 박수 쳐주고, 아, 목사님 축하해요. 겉으로는 그렇게 말을 하면서도 속으로는 부러움과 또 약간의 시기심도 있어요. 운이 좋아서 그래, 뭐 저거 운이 좋아서 그래. 아, 정말 때를 잘 만났네. 알게 모르게 여러분, 이 정말 칭찬해주고 축하해주기보다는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움과 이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있습니다. 지나친 경쟁심 때문에 누군가에게 지면은 도저히 참지 못하는 그러한 것이 분노의 원인입니다. 억울할 때 나는 열심히 했는데 누군가가 도저히 나를 알아주지 못하고 열심히 했는데 어떤 인정을 받지 못하고 어떤 결과가 나오지 못할 때, 너무나 억울할 때 우리는 분노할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무시했을 때, 너 같은 게 뭘 할 수 있겠니? 너 같은 게 그렇지 뭐. 누군가가 나를 무시할 때 여러분 우리는 분노할 수 있는 그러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현대를 살아가면서 분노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 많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요 이 화를 갖고 있고, 우리 한국 사람들의 고유의 병이 있습니다. 화병입니다. 화병. 다 이렇게 검사를 해보고 엠알아이 찍어보고 씨티 촬영을 해도 뭐 이상이 없어요. 육체적으로 이상이 없는데 마음에 화병이 있습니다. 화병이. 막 마음이 새까맣게 타들어간다는, 아주 그냥 속이 막 상해가지고요.
상한. 그것이 바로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화병이에요. 분노를 표출하는 방법이 좀 성격이 내성적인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에게 표출을 하지 못합니다. 기분 나쁜 사람이 있으면 막 말을 하고 그러지 못하고 속으로 삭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에이, 내가 참지. 그거를 여러분 꽉 참고 누르고 누르고 있다. 이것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하지 못하고, 이 내성적이면서 꾹꾹 참고 있는 사람이 한번 성질나면은요 무섭습니다. 예, 여러분 내성적인 사람들 무조건 참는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이게 나중에 여러분 폭발해 보면요 엄청나게 더 무서운 일이 일어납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화날 때마다 그냥 막 표현을 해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상대에게 막 폭언을 해버립니다. 해서는 안 될 말들. 또 어떤 사람은 폭력을 막 휘두릅니다. 그리고 그냥 자기의 분노를 그냥 막 발, 이 표출하는데 무서울 정도로 표출합니다. 일반 이 상담하시는 분들이 이 분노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여러 방법을 제안하는데요. 우리가 참고해 볼 만도 합니다. 왜냐하면 분노를 그냥 계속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들이 안에서 언젠가는 여러분 이것이 폭발이 돼야 돼요. 그런데 이것을 건전한 건강한 방법으로 분노를 잘 다스리고 해결을 해주고 해소를 해줘야 돼요. 여자분들은 여러분 막 화가 나고 그럴 때 친한 친구들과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여러분 하루 종일 또 좋은 찻집에 앉아서 차 한잔 마시면서 수다를 떠는 것이 그렇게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수다 떨 계속해서 그냥 만나. 속에 있는 하고 싶은 얘기. 또 여자분들은 스트레스 받으면 쇼핑으로 푸는 사람들, 백화점 가고 마음껏 긁어버려요. 막 이것도 재력이 있어야지 가능하지. 긁었다가 그 다음날부터 더 스트레스 쌓여요. 쇼핑으로 푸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그런 것도 한 번씩 해볼 만합니다. 응? 매일 오천 원짜리만 사 입었는데 가끔 오만 원짜리도 한번 사 입고, 십만 원짜리만 산다 한 오십만 원짜리 에이 남편 놀라버려라고 갖고 입고. 우리 사모는 듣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막 그 화가 나면은요, 어떤 분들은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것들을 좋은 것들을 보면서 이렇게 풀기도 하고, 또 전에 심리 그 배웠던 그 교수님은 그분은요 막 열받은 일이 있으면 차를 타고 저기 인천 그쪽에 간다고 합니다. 인천 바다가 보이는 그쪽에 가고 차를 딱 세워놓고 문을 깍 닫아놓고 거기서 그 안에서 자기를 기분 나쁘게 했던 분들에 대해서 막 이름을 부르면서 욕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가슴이 시원하다. 여러분 목사가 어떻게 욕을 합니까?
근데 혼자서 하나님만 듣는 거예요. 하나님, 사람 앞에서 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아, 뭐 이놈의 새끼 저놈. 응? 요즘에 티비 드라마 보니까요, 이 욕은 할 수 없으니까 욕, 욕같이 말을 하는 게 있어요. 이런 잣나무 같은 놈 하면서 요즘에 이 사람들이 여러분 막 이 욕을 막 하면서 막 스트레스를 풉니다. 어떤 분은요, 먹는 걸 가지고 그냥 스트레스 쌓으면 막 먹어버립니다. 그냥 막 먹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먹는 걸로 스트레스 풀어 이 비만이 찾아오고 그런 분들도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런 방법들도요, 그리 나쁜 것은 아니지만 한 번쯤 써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남자분들은 술 마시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푼다고 합니다. 술 마시면서 속에 있는 것들을 다 표현하면서 그리고 풀고 또 살고 풀고 살고. 우리 기독교인들은 예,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약하다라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은 술은 마시기가 좀 그러니까 속으로 그냥 꾹꾹 그냥 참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요, 술 마시면서 할 말 못할 말 다 해버리면서 거기서 치유도 되고 해결도 되고 어떻게 그냥 다 지나가다 보면 또 다 잊어버리고 사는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냥 안에다 꾹 담아놓고 그냥 사는. 그러니까 더 막 화가 쌓이고 쌓이고 풀 수 있는 방법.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생기는 이 분노와 화와 신경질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잘 해결할 수 있을까? 성경 여러분 에베소서 사 장을 한번 찾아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 구절은 중요한 구절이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제 성경으로 구약 삼백십사 쪽입니다. 삼백십사 쪽.
신약, 신약,
신약 에베소서 삼백십사 쪽. 자, 우리 찾으셨으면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분노를 잘 관리해야 되는가라는, 우리 한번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크게 읽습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여기 보니까요, 분을 내어도, 분을 낼 수가 있습니다. 분을 낼 수가 있어요. 예수님도 의분이 일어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에서도 다 예수님께서 뒤엎은 적이 있습니다. 어휴, 예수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분, 이 분노가 일어날 때가 있고 화가 있습니다. 정말로 의로운 분노도 있습니다. 악한 것을 보고 참지 못하는 그러한 분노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분노를 오늘 보니까 분을 내어도 분을 낼 수는 있다라는 겁니다. 화가 날 수 있습니다. 그것까지 우리가 부인할 수가, 절대 화를 내지 마세요. 절대 분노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것은 죽으라는 얘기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분노할 수 있고 화를 낼 수 있고 신경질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분노가 일어났을 때 그 다음에 관리가 중요합니다. 보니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가 나도 그것이 화로 끝나는 경우가 있고 화가 커지고 장성하여져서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자신의 삶에 피해를 주는 죄까지 연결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은 낼 수 있다. 하지만 죄를 짓지 말라. 죄가 되지 않게 죄를 짓지 말라. 여러분, 이 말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화를 낼 수 있지만 이것이 죄까지 연결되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그 분이 일어났을 때 그날 해가 지기 전에 빨리 풀어버리라는 겁니다. 그걸 빨리 그 분을 해결하고 그 분을 어떻게 하든지 그것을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하루가 지나가서 씨앗이 떨어져서 마음에 미움의 씨앗, 질투, 시기의 이 씨앗이 떨어져가지고 자라나지 못하게 하라. 그 다음에 여러분 이십칠 절에 보니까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여러분, 분노가 일어날 때 이 말씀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화를 낼 수는 있다. 하지만 이것이 죄가, 되, 죄가 되도록 하지 말고 해가 질 때까지 이 문제를 꼭 분노를 해결해야 돼요. 그리고 어, 마귀에게 틈. 여러분, 우리가 분노하고 화가 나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 계속해서 가지고 있으면 결국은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가인이 아벨을 죽였던 것처럼 도박을 하는 그 사람이 그 부모님과 형을 죽였던 것처럼 끔찍한 일들을 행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 말씀을요, 우리가 잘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묵상을 많이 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죄를 짓지 않는 것은 어디까지 죄를 짓지 않는 것일까? 해가 지도록 분을 품으라고 이게 해결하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마귀에게 틈을 준다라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말씀을 깊게 묵상해 보면요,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 또 성경에서는요, 이 인간은 죄인임을 인정해야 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여러분 화를 낼 수 있고 나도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를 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여러분 이 나에게 미운 사람, 원수라고 하죠. 원수. 평생 왼수. 이 신랑을 평생 왼수고 어? 와이프를 평생 왼수라고 어떤 하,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원수를 성경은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해서, 미운 사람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나에게 분노를 일으키게 하는 그 사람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원수를 위해서, 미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핍박하는 사람, 너를 핍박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고 나를 핍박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하고. 여러분 모든 사람이 연약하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요, 사랑은 믿음의 대상이 아닌 사랑을 해줘야 될 연약한 존재임을